주로 국공립병원 안에 마련되는 성폭력 피해자 통합지원기관 해바라기센터, 성폭력, 가정폭력, 성매매 피해자들에게 즉각적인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나 최근 이십사 시간 운영 원칙이 흔들리고 있다는데요. 어떤 상황인 건지, 문제의 원인은 무엇인지 톱뉴스에서 톺아봤습니다. 최근 삼 년간 전국의 해바라기센터 서른두 곳 중 야간 응급지원 인력이 없었던 날은 아홉 곳에서 이백육십 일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의료진 공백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기존에는 병원 응급실이 야간 당직 의사로부터 응급증거 채취를 받을 수 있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응급실이 폐쇄되거나 해당 병원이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으로 지정되면서 응급지원이 어려운 경우가 생긴 겁니다. 이에 근본적으로 의료기관에 대한 지원과 관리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병원이 겪는 운영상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의료진 공백이 생기면 다른 병원에 신속하게 공유하는 시스템도 필요하다는 거죠. 지난달 강선우 의원은 성폭력 피해자 통합지원센터의 권역별 설치 및 운영을 의무화하자는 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성범죄 피해자들에게 실질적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